네, 안녕하십니까. 급등주 시간입니다. 어, 내일의 어, 급등주는 어, MyGPS 로봇 어드바이저가 한 서른 개 항목을 분석해서 내일 급등 가능성이 제일 높은 어, 종목, 세 종목을 여러분한테 어, 미리 알려주는 시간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등주를 보고 면밀히 어, 검토해서 가능하면 급등할 수 있는 종목, 그 다음에 어, 지속적으로 어, 상승하고 있는 종목, 이런 것들을 잘 골라야 되겠죠. 일단 급등주는 여러분들이 신속하게 움직여야 되고 과감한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멈칫 멈칫했다가는 그냥 타이밍이 놓쳐버리고 또 어, 매수하는 타이밍도 놓치고 매도하는 어, 타이밍도 어, 놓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 종목은 지엠피입니다. 오늘 거래량은 삼십구만 팔천 주고, 그리고 어, 오늘 외국인들이 한 사만 이천 주 사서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사는 둥 마는 둥 계속해서 지금 사는 사람과 나, 아, 매도하는 사람과 팽팽하게 서로 대결을 하고 있는 어, 그런 타이밍이고요. 지금 이 종목을 보면 그동안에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올라가다가 약간 <clears throat> 조정받고 오늘 이 점 팔사 퍼센트 상승을 어, 했습니다. 자, 이 회사는 어, 라미네이팅 기계와 필름을 생산하는 어, 어, 회사죠. 그리고 다국적 기업과 협업을 하고 있고, 바이오 산업은 동사의 어, 자회사인 지엠피 바이오와 상호 어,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은 이상하게 서로 상관되어 있는 <clears throat> 어, 어떤 자회사나 이렇게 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또 이 회사하고 진짜 뭐 바이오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가끔 뭐 때문에 이 회사의 종목이 뜨는지는 잘 분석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이 회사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사백십일억에서 육백구십팔억, 그 다음에 천구십사억이고 흑자로 전환되어 있는 회사이기도 하죠. 네, 일단은 길게 보면 이 회사는 그래도 계속해서 주가가 거의 고점에 올라와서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지는 않는 것 같으네요. 다른 종목 같으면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계속 내려와서 요 정도에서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을 건데 이 종목은 많이 떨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외국인들이 계속 지분을, 지분율을 높여 나가고 있고 재무제표도 썩 나쁘지도 않고, 그 다음에 바이오 또는 라미네이팅 필름 생산하는 거니까 일단 뭐 가장 요즘 이슈가 되는 그러한 종목이기도 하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이콘입니다. 자, 이콘도 보면 지금 현재, 어, 이백, 이백만 주 거래 중에서 외국인이 오늘 이백사십, 어, 이십사만 팔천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일단 거래량의 십 퍼센트 이상을 보-, 어, 매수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언젠가는 이 종목이 뜰 거다 라는 신호를, 어, 보내주고 있는 거죠. 이 회사는 디브이알 등 영상 보안 장비와 영상 보안 솔루션을 개발 제조하는, 어, 회사입니다. 자, 일단 이 회사의 재무제표도 살펴보면 삼백육십일억, 사백사십, 그 다음에 사백십억, 예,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 흑자를, 어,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첫 분기를 보면 오십삼억 정도 매출액이네요. 예, 매출액은 일단 곱하기 사 하면 한 이백억 정도 매출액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어, 사백십억을 하려면 이 분기, 삼 분기 실적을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으네요. 일단 하여튼 이 종목이, 어, 급등주로 지금 현재, 어, 돼 있고, 그 다음에 엔텔스를 보면 엔텔스는 유선 무선 통신 사업자를 위한 운용 지원 시스템 개발과 공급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고요. 이 회사는 파이브지와 연관되어 있는, 어, 그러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오늘 뭐 굉장히 극소량의, 어, 거래량만 있었네요. 일단, 어, 이 회사도 뭐 지분 거래량이 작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면밀히 검토해서 해야 되고, 일단 외국인 지분이 이렇게 올라가고 보합이면 그 다음 단계는 반드시, 어, 주가는 올라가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런 거래량이 지금 현재 작기 때문에, 거래량이 작다는 것은 곧 이렇게 상승한다는 신호와 비슷한, 어, 신호를, 어, 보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 회사의 재무제표도 보면 오백육십사억에 사백육십구억에 육백이십삼억, 이천십구 년도에는 육백구십육억의, 어, 흑자를, 어, 기록할 것 같네요. 자, 일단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각 종목에 대한 간략한 것을 여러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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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를 했습니다. 일단 이 세 종목이 과연 내가 다음 월요일 날 내가 사야 할 종목인지를, 어, 주말을 통해서 면밀히 검토를 해 보십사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 음, 이 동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립니다. 네.